파이코인이 계속해서 하락 중에 있습니다. 지금은 상장가 밑으로 빠지면서 초기 투자자 백 퍼센트는 손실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수 호가창을 보시면 텅 비어있는데 파이코인을 매수하려는 사람이 없다 보니 호가창마저 텅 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호가창의 거래 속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도 거의 안되고 있습니다. 유동성도 없고 수요도 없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망한 프로젝트에서 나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컨퍼런스 호재로 반짝 상승해 주었지만 이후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고 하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마 오월 상승기 때 파이에 물려있던 대부분의 투자자가 파이를 던지면서 지금의 하락이 나왔고, 이때 유동성도 같이 빠져나가면서 거의 버려진 코인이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파이코인의 다양한 문제점 중 커뮤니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파이코인의 커뮤니티 팔로워는 사백삼십만 명 이상으로 상당히 많은 수의 팔로워가 있습니다. 팔로워들 대부분은 나이지리아나 인도, 필리핀, 베트남, 중국인들이 대부분이고 아프리카 쪽에서 최대 사용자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파이코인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파이 사용자 대부분이 저소득 국가이고 실제 자산운용 능력이나 투자력이 부족합니다. 파이코인을 확보해도 파이코인을 이용해서 생태계를 활성화할 만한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채굴한 코인을 대부분 시장에 매도해서 테더로 바꾸고 테더를 자국 통화로 바꾸는 게 이들의 주요 패턴입니다. 즉 이들에게 파이코인은 파이를 이용한 결제수단이 아니라 시장에 매도하기 위해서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파이를 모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코인을 보유만 하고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내부에서만 순환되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부분은 파이뿐만 아니라 피투이 게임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인데, 이렇게 소위 말하는 쌀먹류의 프로젝트는 대부분 동남아시아나 남미에서 크게 유행합니다. 예를 들어서 필리핀의 경우에는 경찰의 한 달 월급인 일만 오천 페소 수준으로 한화로 치면은 삼십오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이 금액을 한국이나 달러 기반 코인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이들 기준으로는 몇 달치 월급에 해당하는 금액을 한 번에 벌 수 있기 때문에 수익성이 있는 프로젝트라면 크게 유행합니다. 과거 이십이 년도에 미르포가 동남아 중국에서 크게 유행했었는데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미르포는 흑철이라는 재화를 파밍해서 드레이코로 바꿀 수 있었고, 드레이코를 위믹스로 swap이 가능해지면서 너도나도 흑철을 파밍해서 돈을 벌던 시기였습니다. 지금은 위믹스가 완전히 나락을 가버리면서 수익성이 크게 줄어들게 되었고 이 유행도 끝나게 되었습니다. 파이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파이는 모바일 채굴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파이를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케이와이씨가 없던 시절이 전성기였는데 휴대폰을 개인이 몇십 대에서 몇백 대씩 보유하고 파이를 채굴하던 작업장이 있었습니다. 이게 불과 이십 년도에 있었던 일인데 여기서 대부분의 파이가 채굴되었고 채굴된 파이를 작업자들이 대부분 들고 있습니다. 엄청난 물량의 파이가 이때 채굴이 되었고 채굴 작업장은 전기료와 수익성을 위해 파이를 매도해야 합니다. 파이가 상장되자마자 하루 만에 큰 폭락이 나왔는데 이때 채굴 작업장 물량이 쏟아졌고 가격을 방어하려는 재단의 움직임으로 상장가 이상으로 회복이 되었지만 이내에 다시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지금은 상장가 밑으로 빠져버렸습니다. 파이는 철저하게 위믹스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재단 측에서 mainnet 발표 이후 케이와이씨 인증 제도를 도입했는데 케이와이씨 인증이 안되면 파이를 받을 수 없게끔 시스템을 짜놓았습니다. 지금 파이의 tokenomics를 보면은 칠십오억 개의 파이가 채굴 보상으로 mainnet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전체 발행량의 칠 점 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 수준이고 그마저도 오십억 개는 lock-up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lockup 물량이 풀리게 될 경우 시장에 다시 한번 매도 압력이 발생합니다. 지금 가격 수준도 처참한데 여기서 또 물량이 풀린다면 이보다 가격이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기본적으로 공급 폭탄이라는 내재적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의 파이는 파이 체인몰과 파이 바타몰이라는 곳에서 파이코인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지금 당장 최대 파이 사용처가 이게 다입니다. Staking 시스템도 없고 DeFi도 없습니다. 파이 체인몰에서 물물 교환 형식으로 파이를 사용하는 게 전부여서 생태계가 확산될 여지가 없습니다. 지금 파이코인 영상이 다섯 번째 영상인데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매도 의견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파이 영상 올렸을 때 공부 좀 하라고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었고 저는 찌질한 코인을 모으고 본인은 훨훨 날아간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지금 이렇게 코멘트를 남기신 분들은 진성 홀더분들이시고 앞으로도 매도 없이 쭉 보유를 해나갈 유저분들이실 텐데 파이는 앞으로 가격이 올라도 제한된 상승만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육 년의 개발 기간 동안 겨우 mainnet이 출시가 되었는데 이후 크게 개발력이 나아질 것 같진 않습니다. 같은 기간에 출시된 솔라나 비교해보면 파이코인의 개발력이 얼마나 뒤처져 있는지 확인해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보는 파이코인의 다섯 가지 문제점을 쭉 리뷰해보았는데 앞으로 파이의 큰 소식 올라올 때마다 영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여기서 더 말씀드릴 부분이 없는 게 투자자들 백 퍼센트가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상장가 위로는 전부 시체들의 물량이 쌓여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긍정적인 면은 한번 망치 캔들로 하단에서 누군가 파이를 받은 주체가 있는데 가격을 관리하려는 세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재단이 될 수도 있고 개인 세력이 될 수도 있는데 주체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지금 구간에서 바닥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펌핑이 나올 때마다 가지고 있는 물량을 조금씩 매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리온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신규 가입 적용된 혜택이니까요. 꼭 혜택 받고 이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